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리는 화전입니다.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습식 찹쌀가루가 200g 있고요. 설탕 3큰술, 물엿 1큰술, 소금 2g, 대추, 쑥갓 겠습니다. 오늘은 시럽도 만들어야 되고 반죽도 해야 되거든요. 습식 찹쌀가루는 방간에 빻아 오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집에서 이렇게 조금 하고 싶으면은 그 살을 한 4-5시간 불려놨다가 분쇄기 갈아가 그거 체에 쳐가 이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그걸 갈아가 준비하는 게 2컵입니다. 2컵은 한 200g 정도 되거든요. 우리 찹쌀 반죽은 익반죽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익반죽 한번 해볼게요. 가루는 갖고 오면은 체에 한번 꼭 쳐야 됩니다. 화전을 만들 때 한 컵은 한 6개 정도 하면은 거의 그 모양이 딱 나옵니다. 우리 옛날에 수업할 때, 요즘은 이제 그 화전이 수업이 없습니다만은 옛날에 수업할 때 화전이 있었거든요. 그 6개 하면, 한 컵에 6개 하면은 양이 딱 맞아요. 그럼 2컵 하면 12개 정도 내면 됩니다. 그리고 찹쌀은 꼭 익반죽으로 해야 되거든요. 200g, 그거 2컵이니까 200g이니까 소금은 한 2g 정도 넣으면 됩니다. 그렇게 넣고요. 자, 소금에다가 물을 넣어줍니다. 한 컵에는 반죽할 때 2큰술 정도 넣으면 되거든요. 오늘은 한 4큰술 정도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4큰술 다 넣으면은 반죽이 이렇게 수분이 흡수가 많이 되면은 이렇게 반죽이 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안 되니까 반죽을 해보고 하니까 한 3큰술 반 정도만 넣을게요. 그걸 넣어가 해보고, 그리고 처음부터 손 넣으면은 이거 너무 그 손에 다 달라붙어가 안 되거든요. 반죽할 때는 그 숟가락이나 뭐 젓가락으로 충분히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반죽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손이 좀 덜 달라붙거든요. 자, 이렇게 반죽을 해봅니다. 꼭 익반죽 해야 되거든요. 익반죽 해야 반죽이 잘 됩니다. 찹쌀가루는 물에 그거 침수했는 그거 따라 조금 그 물 들어가는 게 약간 달라지거든요. 4큰술에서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반죽이 될 때는 이렇게 물 부으면 안 되고, 요럴 때는 이렇게 떼가지고 반죽할 거거든요. 이렇게 적셔가, 이렇게 적셔가 반죽할 거거든요. 화전은 꼭 찹쌀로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반죽이 잘 됐거든요. 이렇게 됐으면은 비닐팩에다가 좀 사놓을게요. 자, 비닐팩에 좀 사놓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숙성을 좀 시킵니다. 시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럽은 설탕 3큰술, 물 3큰술, 자, 이렇게 녹여줍니다. 설탕이 덜 녹으면 안 되고요. 완전히 녹여줘야 되거든요. 설탕은 시럽을 만들 때는 뜨거울 때 숟가락으로 넣어가지고 돌려보면 설탕으로 되돌아갑니다. 그렇게 설탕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뭐를 넣어주느냐 할 것 같으면은, 그 집에서 할 때는 물엿은 넣어가 해도 괜찮아요.
자, 설탕을 완전히 녹여줍니다. 시럽 만들 때 숟가락 넣어가 저으면 안 됩니다. 저으면은 설탕으로 더 들어갑니다. 이렇게 충분히 녹여가지고 가만히 그거 시럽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다 녹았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불에 올리기 전에 숟가락을 넣어도 되지만 불에 올리고 난 다음에는 숟가락을 넣으면 안 되고요. 뭐를 보고 판별을 하느냐 할 것 같으면은 시럽은 거품 보고 판별을 해야 됩니다. 이 거품이 직경이 1cm 정도 되면은 불 꺼야 됩니다. 가운데까지 끓여야 되거든요. 가운데까지 1cm 끓으면은 시럽이 다 됐는 거예요. 지금 직경 1cm 정도 나오거든요. 그게 무슨 이야기도 잘 모를지도 몰라도 거품이 직경 1cm 가운데 나오면은 불 끄시면 됩니다. 자, 불 끌게요. 1cm 되니까. 그 물엿을 한 큰술 넣으면은 설탕하고 물하고 넣어가는 이렇게 숟가락 넣어가 저으면은 설탕을 되돌아갑니다. 그런데 물엿을 한 스푼 넣어 가지고 돌려 놓으면은 여가 돌리면은 설탕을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집에 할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다 시럽 만들어 놨고요. 자, 미리 조금 만들어 왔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위아래를 좀 잘라내고요. 자, 이렇게 돌려깎기 합니다. 방망이로 좀 밀어주면은 좋거든요. 두께가 똑같아지니까. 방망이를 한번 밀어 볼게요. 칼로 좀 떼가. 그 다음에 요거를 돌돌 말아줍니다. 자, 이렇게 꼭꼭 쥐어주거든요. 이어졌는 게 아래쪽을 가도록 해가 잘라봅니다. 요게 한 6개 정도 나오면 두께가 딱 맞아요. 우리 그거 할 때는 시험 칠 때는 요거가 한 개밖에 안 주거든요. 그러면은 요걸 6개를 내야 돼요. 화전은 진달래 이으면은 진달래 화전이 되고요. 오늘 보통 환자 이렇게 여름 겨울 없이 하려면은 쑥갓 대추를 많이 사용합니다. 쑥갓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쑥갓 모양이 똑같게끔 하시면 됩니다. 화전은 지진 떡이거든요. 이제 우리가 기름에 지져 가지고 떡을 만드는 거예요. 시럽 요렇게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반죽 해놨는 거 한번 화전 만들어 볼게요. 자, 반 잘라 줍니다. 자, 세게 만들고 세게 만들고 크기가 비슷해야 이렇게 꼭꼭 쥐어 줍니다. 마르면 안 되니까 이거 그릇에 담아 놓을게요. 자, 몇 번 앞 그 비닐팩을 이렇게 덮어 놓으면 좀 덜 마릅니다. 자, 이렇게 만들게요. 모양이 뭐 요렇게 놔도 되고 뭐 잎을 뭐 많이 놔도 되고. 자, 이렇게 예쁘게 만듭니다. 이렇게 주물러가 이렇게 쑥갓잎 넣고 대추 넣고.
자, 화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거든요. 한번 지져 볼게요. 시럽 만들어 놓고. 화전 만들 때는 너무 센 불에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지져 봅니다. 자, 이렇게 겉이 익으면 뒤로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배가 불룩 만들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익힐게요. 자, 이렇게 배가 불룩 튀어올라오면 되거든요. 자, 드러냅니다. 자, 시럽 발라가. 자, 시럽에 이렇게 화전을 예쁘게 넣어 봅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건져가 담을게요. 뒤집어가 모양 내고요. 요렇게 먼저 익혀가, 그 다음에 이제 약하게 해가 천천히 익혀주면 됩니다. 자, 갑자기 손님 오고 하면은 이렇게 떡이 없고 이렇게 마땅한 거 없으면은 찹쌀가루 있으면 이렇게 화전 만들어가 접시에 담아내면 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화전이 예쁘게 잘 됐네요. 화전 완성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